자문을 먼저 쓰고 나머지 가죽들은 이 부분을 한번 잘라볼 거예요.
아하.
한번 잘라보시겠어요?
칼 무서워해서.
좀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. 저도 많이 날려먹어 손가락을.
형, 내가 더 무서워해.
칼은 이 새끼야.
칼은 씨.
<laughs>
아, 아.
이렇게 좀 이 라인을 이렇게 긋게 될 거예요.
저 혹시 재단은 잘 된 거 맞을까요?
재단 잘 되었습니다. 보면
주의해야 될 게 있을까요, 런던에서?
뭐 호갱하는 애들을 조심해야겠죠. 그리고 이제 예쁜 여자 함부로 따라가면 안 되죠.
안 되나요?
와우.
영호랑 석현이 조심해야 되겠네.
저 왜요?
모르겠어.
딱 입장했을 때 그냥 이 공간이 주는 분위기가 되게 마음에 들었어가지고 아, 나 바로 여기서 하겠다라고 그때 말씀드렸잖아요.
네.
아, 유료 광고 아니라고도 마지막으로 말해줘.
아, 이거 진짜 유료 광고 아니고.
오히려 돈을 받아요, 제가.
사장님 유료 광고 아니고 돈 받으실 거죠?
제가 돈을 받습니다.
아, 예.
형 한번 쳐볼래요?
나 이렇게 겁쟁이처럼 치지 않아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아.
아, 와, 진짜 겁으로 똘똘 뭉쳤네 이 사람.
뭐야?
자,
아.
다시, 다시, 다시.
아.
마음에 드십니까?
아, 좋네요, 좋네요.
자, 조심히 잘 다녀오십시오.
에휴, 오늘 정말 하루 감사했습니다.
제가 더 감사하죠.
선셋 브리즈 화이팅.
그리고 유럽을 위해서.
아, 유럽 위해서. 자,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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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